여러분, 근육 부족으로 매년 수만 명의 어르신들이 낙상사고로 병원에 실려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무서운 건 그중 절반 이상이 아무 증상도 없이 갑자기 넘어져 대퇴골이 부러졌다는 겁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또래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현실입니다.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장바구니 들기도 버거우신가요? 손주들과 놀고 싶지만 금세 지쳐서 포기한 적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바로 단백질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채우려고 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계란 하나에 단백질 육 그램, 두부 한 모에 팔 그램밖에 안 됩니다. 하루 필요량인 육십 그램을 채우려면 계란을 열 개, 두부를 일곱 모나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오늘 제가 공개할 단백질 끝판왕 세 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검은콩입니다. 삶은 검은콩 백 그램에 단백질 삼십육 그램, 계란의 세 배, 두부의 사 점 오 배입니다. 두 번째, 참치캔입니다. 한 캔 백 그램에 단백질 이십육 그램, 계란의 두 배, 두부의 세 배입니다. 캔만 따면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북어채입니다. 명태를 말린 건데 백 그램에 단백질이 무려 육십 그램입니다. 계란의 다섯 배, 두부의 칠 점 오 배가 넘습니다. 술안주로도 먹고 찢어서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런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하나, 왜 계란과 두부만으로는 부족한지 과학적 근거. 둘, 이 세 가지 식품을 하루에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확한 섭취량. 셋, 한 달 단백질 비용 삼만 원으로 줄이는 장보기 비법과 보관법. 넷, 칠십 대 어르신들이 실제로 근육을 회복한 놀라운 사례. 다섯, 병원 가지 않고 집에서 이 분 만에 내 근육 상태를 확인하는 셀프 체크법. 평생 쓸 수 있는 근육 지키는 식단 비법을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생활 지혜를 전해드릴 건강지기 김현우입니다. 혹시 오늘 내용과 관련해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른 시간 안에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근육 감소, 의학 용어로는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왜 이렇게 위험한지 아시나요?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낙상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지고 낙상으로 인한 골절은 사망률까지 높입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고관절 골절을 겪은 분의 이십 퍼센트가 일 년 내에 사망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근육이 줄면 면역력도 떨어진다는 겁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조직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 물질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근육이 줄면 감기도 자주 걸리고 상처도 잘 낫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미리 알 수 있는 신호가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을 뿐입니다. 예전엔 쉽게 올라가던 계단이 힘들어졌다거나 젊을 때보다 보폭이 좁아졌다거나 종아리 둘레가 눈에 띄게 얇아졌다면 이미 신호는 시작된 겁니다. 저도 주변에서 친구 한 분이 갑자기 욕실에서 넘어지셨는데 평소엔 멀쩡해 보였거든요. 그만큼 무서운 게 근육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 그냥 피곤한 건 줄 알았다가 알고 보니 근육이 빠진 신호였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삼십 대 이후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오십 대가 넘으면 그 속도는 더 빨라져서 칠십 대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근육량이 감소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근육 손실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밥 한 공기, 국 한 그릇으로 끼니를 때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입맛이 없다고 혼자 먹기 귀찮다고 대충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면서 계란 하나, 두부 반 모 정도로 단백질을 챙긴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안타깝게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계란 하나에는 단백질이 육 그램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두부 한 모 전체를 먹어도 팔 그램입니다. 하루 권장량이 육십 그램인데 계란만으로 채우려면 열 개를 먹어야 합니다. 두부는 일곱 모를 먹어야 하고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게다가 계란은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많이 먹기 부담스럽고 두부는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세 가지 식품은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 함량이 이 배에서 칠 배까지 높고 가격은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게다가 마트나 시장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보관도 간편합니다. 대한노인병학회의 최근 보고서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권장 단백질 섭취량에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하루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입니다. 만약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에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사해보니 평균 섭취량은 하루 삼십오 그램밖에 안 됐습니다. 권장량의 절반 수준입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함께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 감소를 사십 퍼센트 이상 늦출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대 연구팀도 칠십 세 이상 어르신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고단백 식단을 유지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악력이 이십 퍼센트 높고 보행 속도도 십오 퍼센트 빨랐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교의 십 년 추적 연구에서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기간이 평균 삼 년 더 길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백질을 충분히 먹으면 요양원이나 병원 신세를 지지 않고 자기 집에서 건강하게 사는 기간이 삼 년 더 길어진다는 겁니다. 특히 검은콩 단백질에 대한 연구가 흥미롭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장수 연구에서는 매일 콩을 섭취한 어르신들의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오 년 이상 길었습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폐경 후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근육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돕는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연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주일에 생선을 삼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근육 손실 속도가 삼십 퍼센트 느렸습니다. 북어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치매 예방 효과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계란과 두부의 한계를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란 하나, 중간 크기 기준으로 오십 그램입니다. 이 중에서 단백질은 육 그램, 나머지는 지방과 수분입니다. 단백질 밀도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두부는 더 낮습니다. 두부 백 그램에 단백질 팔 그램, 밀도가 팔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구십이 퍼센트는 대부분 물입니다. 반면 검은콩은 삶아도 단백질 밀도가 삼십육 퍼센트, 참치캔은 이십육 퍼센트, 북어채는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 섭취량이 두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 나는 겁니다. 게다가 계란은 하루 두 개 이상 먹으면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습니다. 물론 최근 연구에서는 계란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안 준다고 하지만 그래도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잖아요. 두부는 식물성이라 좋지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은 두부만 먹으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이 들면 단백질을 적게 먹어야 한다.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필요량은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단백질 십 그램을 먹으면 십 그램이 거의 다 흡수됐지만 칠십 세가 넘으면 그중 절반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콩을 먹으면 가스가 차서 안 좋다. 콩을 삶을 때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으면 가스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서 장이 적응하도록 하면 괜찮습니다. 세 번째, 통조림은 방부제 투성이라 몸에 안 좋다. 요즘 통조림은 진공, 밀봉 방식이라 방부제를 거의 안 넣습니다. 오히려 신선한 생선보다 오메가쓰리가 더 잘 보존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북어는 비리고 질겨서 먹기 힘들다. 조리법만 바꾸면 부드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보다 효과가 떨어진다. 검은콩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게다가 콜레스테롤이 없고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오히려 더 건강합니다. 이제 우리 몸에서 단백질이 어떻게 근육으로 바뀌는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이라는 작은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고 블록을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각각의 레고 블록이 아미노산이고 이것들이 모여서 근육이라는 큰 구조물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음식으로 단백질을 먹으면 위와 장에서 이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그리고 이 아미노산들이 혈액을 타고 근육으로 이동해서 새로운 근육 섬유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과정이 점점 느려집니다. 공장에 비유하자면 젊을 때는 이십사 시간 풀가동되던 공장이 나이 들면서 하루 열두 시간만 가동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양이 줄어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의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전기 스위치를 올려야 불이 켜지듯 류신이 충분해야 근육 합성이 시작되는 겁니다. 검은콩, 참치, 북어 모두 이 류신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검은콩 백 그램에는 류신이 약 이 점 칠 그램 들어있는데 이는 근육 합성을 최대로 활성화시키는 양입니다. 참치 백 그램에는 류신이 이 점 삼 그램, 북어 백 그램에는 무려 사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반면 계란 하나에는 류신이 영 점 오 그램밖에 안 되고 두부 한 모에는 영 점 육 그램입니다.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려면 류신이 최소 이 그램은 있어야 하는데 계란이나 두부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흡수 속도입니다. 단백질도 빨리 흡수되는 것과 천천히 흡수되는 것이 있습니다. 참치는 동물성 단백질이라 흡수가 빠르고 검은콩은 식이섬유와 함께 있어서 천천히 흡수됩니다. 북어는 말린 상태라 수분이 없어서 단백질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물에 불리거나 찢어 먹으면 빠르게 흡수되고 그대로 씹어 먹으면 천천히 흡수됩니다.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 세 끼에 골고루 나눠 먹는 겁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우리 몸이 다 흡수하지 못하고 배설됩니다. 물탱크를 생각해보세요. 작은 물탱크에 한꺼번에 물을 많이 부으면 넘쳐서 버려지잖아요. 하지만 조금씩 나눠서 부으면 탱크가 항상 가득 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에 각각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씩 나눠 먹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운동 후 삼십 분 이내가 골든타임입니다. 운동으로 근육이 자극받으면 그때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운동 직후 삼십 분은 근육이 단백질을 빨아들이는 스펀지 같은 상태가 됩니다. 이때 단백질을 섭취하면 흡수율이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검은콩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근육 손상을 빨리 회복시켜줍니다. 운동하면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는데 안토시아닌이 이 손상을 빨리 치료합니다. 참치의 오메가쓰리는 근육 염증을 줄여서 운동 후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에 염증이 생기는데 오메가쓰리가 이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북어의 타우린 성분은 근육 피로를 풀어주고 지구력을 높입니다. 운동 전에 북어채를 조금 먹으면 운동 시간이 길어지고 피로도 덜 느껴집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검은콩, 참치캔, 북어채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루 필요량을 계산해 봅시다. 체중 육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하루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를 세 끼로 나누면 한 끼당 이십 그램에서 이십사 그램입니다. 삶은 검은콩 육십 그램에 단백질 이십일 그램이니 한 끼에 검은콩 반 공기면 충분합니다. 참치캔 한 캔 백 그램에 단백질 이십육 그램이니 한 끼에 반 캔이면 충분합니다. 북어채 사십 그램에 단백질 이십사 그램이니 한 끼에 북어채 한 줌이면 됩니다. 이제 구체적인 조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은콩 삶는 법입니다. 검은콩이나 서리태를 장보실 때 넉넉히 사오세요. 찬물에 최소 여섯 시간, 하룻밤 정도 불립니다. 불린 콩을 압력솥에 넣고 물을 콩 위로 삼 센티미터 정도 잠기게 붓습니다. 여기에 베이킹소다 일 티스푼을 넣으면 소화가 잘 되고 가스도 덜 찹니다. 압력솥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추가 올라오면 약한 불로 줄여서 이십 분 삶습니다. 압력이 빠지면 뚜껑을 열고 간을 확인합니다. 삶은 콩은 한 끼 분량씩, 그러니까 육십 그램씩 소분해서 지퍼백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삼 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먹을 때는 전날 밤 냉장실로 옮겨 해동하거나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됩니다. 검은콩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첫 번째, 그냥 밥에 섞어 드세요. 흰쌀밥에 삶은 검은콩을 섞으면 영양도 좋고 식감도 좋습니다. 두 번째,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양상추, 토마토, 오이와 함께 삶은 검은콩을 넣으면 완벽한 한 끼 식사입니다. 세 번째, 콩자반을 만드세요. 삶은 검은콩에 간장, 물엿, 깨를 넣고 졸이면 밑반찬으로 좋습니다. 네 번째, 검은콩 죽을 만드세요. 삶은 검은콩을 믹서에 갈아서 쌀과 함께 끓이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만점입니다. 참치캔은 더 간단합니다. 마트에서 참치캔을 넉넉히 사두세요. 유통기한이 이 년에서 삼 년이니 여러 개 사둬도 괜찮습니다. 캔을 따서 그대로 먹어도 되지만 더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참치 샐러드입니다. 참치캔 반 개에 양파, 오이, 토마토를 넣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으로 간하면 한 끼 식사로 완벽합니다. 두 번째, 참치김치 볶음입니다. 참치캔 반 개에 김치를 넣고 볶으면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세 번째, 참치 덮밥입니다. 밥 위에 참치캔 반 개를 올리고 계란을 하나 얹으면 간편한 한 끼입니다. 네 번째, 참치 샌드위치입니다. 식빵에 참치와 채소를 넣으면 간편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참치캔 선택할 때 팁을 드리자면 기름에 담긴 것보다 물이나 올리브유에 담긴 제품이 더 건강합니다. 기름은 버리고 살코기만 드시면 됩니다. 북어채는 간식처럼 먹을 수도 있고 요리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마트나 시장에서 북어채를 사오세요. 그냥 찢어서 간식처럼 씹어 먹어도 되고 마요네즈나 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북어채 요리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북어채 무침입니다. 북어채를 가위로 잘라서 콩나물, 양파, 고춧가루, 참기름으로 무치면 훌륭한 밑반찬이 됩니다. 두 번째, 북어채 구이입니다. 북어채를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서 양념해서 프라이팬에 구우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세 번째, 북어채 볶음입니다. 북어채를 찢어서 고추장, 물엿, 깨와 함께 볶으면 매콤달콤한 반찬이 됩니다. 네 번째, 북어채 샐러드입니다. 북어채를 잘게 찢어서 채소와 함께 먹으면 바삭한 식감이 좋습니다. 북어채 물에 불릴 때 팁을 드리자면 쌀뜨물에 담그면 비린내가 덜하고 더 부드러워집니다. 보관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은 삶은 후 한 끼 분량씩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면 삼 개월 보관 가능합니다. 참치캔은 개봉 전에는 상온 보관, 개봉 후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이 일 안에 드세요. 북어채는 밀폐 용기나 지퍼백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한 달은 보관할 수 있습니다. 습기가 차면 눅눅해지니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 식단으로 건강을 회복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칠십삼 세 김영자 할머니 사례입니다. 김할머니는 혼자 사시면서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셨습니다. 계란 하나, 두부 반모 정도로 끼니를 때우셨는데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졌습니다. 어느 날 시장 가다가 넘어지셔서 손목이 부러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골다공증이 심하고 근육량도 정상의 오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단백질 섭취를 강조하셨지만 계란을 하루에 열 개씩 먹을 수도 없고 고기를 매일 먹기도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때 복지관에서 영양교육을 받고 검은콩, 참치캔, 북어채를 알게 되셨습니다. 일요일마다 검은콩을 한 솥 삶아서 냉동에 두고 참치캔을 여러 개 사두고 북어채를 냉장고에 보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삶은 검은콩 반 공기, 점심 참치캔 반 캔, 저녁 북어채 한 줌을 드셨습니다. 육 개월 후 재검사에서 근육량이 칠십삼 퍼센트로 늘어났고 골밀도도 개선됐습니다. 김할머니 말씀이 계란 열 개 먹을 바에야 검은콩 한 공기가 훨씬 낫다고 하셨습니다. 지금은 계단도 거뜬히 오르시고 동네 어르신들께 자신의 식단을 알려주며 건강전도사가 되셨습니다. 두 번째, 칠십 세의 박철수 어르신 사례입니다. 박 어르신은 당뇨가 있으셔서 식단 관리가 까다로우셨습니다. 탄수화물을 줄이다 보니 단백질도 함께 줄어서 근육이 많이 빠졌습니다. 몸무게는 줄었지만 오히려 혈당 조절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보건소에서 영양사 선생님 상담 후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바꿨습니다. 아침에 검은콩 육십 그램, 점심에 참치 샐러드 반 캔, 저녁에 북어채 사십 그램과 채소를 드셨습니다. 검은콩의 식이섬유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됐습니다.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팔 점 삼에서 육 점 칠로 떨어졌고 근육량도 정상 범위로 회복됐습니다. 박 어르신은 지금 매일 아침 공원에서 운동하시고 손주들과 축구도 하십니다. 박 어르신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계란 열 개 먹을 바에야 참치캔 반 개 먹는 게 훨씬 낫다고. 게다가 검은콩은 혈당도 천천히 올려서 당뇨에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칠십오 세 최순자 할머니 사례입니다. 최 할머니는 식욕이 없어서 하루 한두 끼만 드셨습니다. 주로 죽이나 미음으로 대충 때우셨는데 점점 기력이 떨어지고 잠만 주무셨습니다. 딸이 걱정해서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영양실조 직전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소량이라도 단백질을 꼭 드시라고 하셔서 북어채부터 시작했습니다. 북어채는 간식처럼 씹어 먹을 수 있어서 입맛 없을 때도 먹기 편하셨습니다. 처음엔 하루에 북어채 이십 그램만 드셨는데 이 주쯤 지나니 오히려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점차 양을 늘려서 검은콩과 참치캔도 드시게 됐습니다. 사 개월 후 체중이 오 킬로그램 늘었고 기력도 회복되어 매일 시장 구경을 다니십니다. 최 할머니 말씀이 북어채는 씹는 맛도 있고 고소해서 과자보다 낫다고 하십니다. 참치캔은 캔만 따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요리하기 귀찮을 때 정말 편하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특별한 약이나 영양제를 먹은 게 아닙니다. 그저 매일 꾸준히 단백질을 챙겨 드셨을 뿐입니다. 검은콩, 참치캔, 북어채라는 흔한 식품으로 건강을 되찾으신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삶은 검은콩 반 공기, 이것만으로도 시작은 충분합니다. 이제 단백질 흡수를 더욱 높이는 보너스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하세요. 비타민 D는 근육 합성을 돕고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 햇빛을 쬐면 체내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아침 햇빛이 가장 좋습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으로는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가 있습니다. 두 번째, 탄수화물을 적절히 함께 먹으세요. 단백질만 먹으면 근육 합성이 잘 안 됩니다. 탄수화물이 있어야 인슐린이 나오고 인슐린이 단백질을 근육으로 운반합니다. 운동 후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삼 대 일 비율로 먹는 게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참치캔 반 개와 주먹밥 하나 정도면 딱 맞습니다. 세 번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근육의 칠십오 퍼센트는 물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근육 합성이 제대로 안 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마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운동 전후로 물을 충분히 드세요. 네 번째, 칼슘을 챙기세요. 칼슘은 근육 수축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검은 콩에도 칼슘이 들어있지만 추가로 멸치, 우유, 치즈를 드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마그네슘을 보충하세요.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시금치, 견과류, 바나나, 검은콩에 풍부합니다. 이제 단백질 섭취 타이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은 아침에 단백질을 가장 필요로 합니다. 아침에 검은콩 반 공기나 참치캔 반 개를 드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에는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점심에 북어채나 검은콩으로 단백질을 충분히 채우세요. 저녁은 너무 늦지 않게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드세요. 자는 동안에도 근육 회복이 일어나므로 저녁 단백질도 중요합니다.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도 드리겠습니다. 운동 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검은콩이나 북어채를 조금 드세요. 운동할 때 에너지원이 되고 근육 분해를 막아줍니다. 운동 직후 삼십 분 이내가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참치캔 반 개나 검은콩 반 공기를 드시면 근육 합성이 두 배 빨라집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팁도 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은 한 번 삶을 때 많이 삶아서 이웃이나 친구분들과 나눠 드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분들이 다른 반찬을 해서 나눠주실 겁니다. 참치캔은 유통기한이 길어서 택배로 주문해도 좋습니다. 여러 개 배송되니 무겁게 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북어채는 밀폐 용기에 넣어두면 상온에서도 한 달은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조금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이제 세 가지 식품을 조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검은콩을 주로 드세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아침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점심에는 참치캔을 활용하세요. 오메가쓰리가 오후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저녁에는 북어채를 드세요. 타우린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돌려가며 드시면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하고 질리지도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질문 하나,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데 단백질을 먹어도 되나요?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일반적으로 만성 신장 질환 삼 기 이상은 단백질을 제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 기나 이 기는 적정량 섭취가 가능합니다. 꼭 전문의와 상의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질문 둘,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소화력이 약하시다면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검은콩은 베이킹소다를 넣고 푹 삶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참치는 원래 부드러워서 소화에 부담이 없습니다. 북어는 물에 충분히 불려서 부드럽게 드시면 됩니다. 질문 세, 치아가 안 좋아서 질긴 것을 못 씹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세 가지 식품 모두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푹 삶으면 잇몸으로도 으깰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참치캔은 원래 부드러워서 문제 없습니다. 북어채는 물에 푹 불려서 가위로 잘게 잘라 드시면 됩니다. 질문 넷, 혼자 살아서 요리하기 힘든데 어떻게 하나요? 검은콩은 한 번에 많이 삶아서 냉동해 두세요. 평일엔 데우기만 하면 됩니다. 참치캔은 캔딱에만 있으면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북어채는 그냥 찢어서 간식처럼 먹어도 됩니다. 요리가 부담스럽다면 이렇게 간편하게 시작하세요. 질문 다섯, 당뇨가 있는데 검은콩을 먹어도 되나요? 검은콩은 당뇨에 오히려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합니다. 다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적정량을 드세요. 질문 여섯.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느낄 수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이 주에서 사 주면 체감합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악력이 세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삼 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면 근육량 측정에서도 확실한 변화가 보입니다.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근육 상태 셀프 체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아리 둘레 재기. 종아리 가장 굵은 부분의 둘레를 재세요. 남성은 삼십사 센티미터 이하, 여성은 삼십삼 센티미터 이하면 근감소증 위험군입니다. 두 번째, 의자에서 일어서기. 팔을 가슴에 X자로 모은 상태에서 의자에 앉았다가 다섯 번 일어서기를 해보세요. 십이 초 이상 걸리면 근력이 약한 겁니다. 세 번째, 악력 측정. 페트병 뚜껑을 여는 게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근력이 약한 신호입니다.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되면 근감소증 위험이 높으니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오늘 배운 것 중 하나만이라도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평생 건강을 지켜줍니다. 아침에 검은콩 반 공기, 점심에 참치캔 반 개, 저녁에 북어채 한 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계란 열 개, 두부 일곱 모를 먹을 필요 없습니다. 계란과 두부만으로는 단백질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검은콩, 참치캔, 북어채 이 세 가지가 끝판왕입니다. 칠십삼 세 김영자 할머니, 칠십 세 박철수 어르신, 칠십오 세 최순자 할머니 모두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직접 실천하고 있는 건강 습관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건강지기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